탈모예방 모근튼튼 수자 기혈테라피 지도교수 월선 김용필.
모근을 튼튼하게 하면서 순환이 잘 되게 하는 방법이에요. 풍도 예방할 때 좋아요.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잡아다닐 때 어때요? 이마 여기 여기 당겨지죠?
네네.
자, 이거 무슨 원리예요? 이거 싸울 때 확 잡으면 머리가 빠지겠지. 근데 머리가 빠졌다는데 이렇게 보면은 뿌리가 없는 거는 어차피 떨어져요. 그렇지만 뿌리가 있는 생명력이 있는 애들은 어때요? 자기도 살라고 살짝 잡아다니면 어때요?
머리에 비듬이 생기는 요인은 머리의 기혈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옵니다. 매일 사용하는 머리는 매일 손톱으로 누른 채 긁어주는 조괄법이나 조침법, 모근을 당기는 수저법, 기혈수저, 자석금합침 기혈 테라피로 막힌 기에너지 통로를 통하게 하세요.
머리가 빠지는 거는 이 모근이 약해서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모근을 튼튼하게 요거를 해주는 거예요. 이제 원리를 아시겠죠? 자, 이 원리를 가지고 스트레스 받으면 어때요? 머리가 많이 빠지죠? 너무 심하면 어떻게 돼요? 원형 탈모 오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얘네들도 운동을 해야 돼. 그래서 자, 보세요.
더 많은 건강 비법 보시려면 신개념의 기혈 테라피 건강법 저자 월선 김용필 교보문고 알라딘 예스이십사 경이서원에서 구입하세요.
이렇게 뿌리를 잡고서 주먹을 줘. 더 주먹을 주면 더 당겨지죠? 네, 그래서 살짝 놔. 그 다음에 다시 뿌리를 잡고서 이게 주먹을 줘. 그러면 많이 당겨지죠? 쥐었다, 놨다, 쥐었다, 놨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뿌리를 다, 뿌리를 들어가서, 그래서 꽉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어떠세요? 좀 시원하시죠? 아픈 듯 하면서. 네, 선생님 스트레스 많이 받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음. 이렇게 되면, 자, 여기 옆에도 보시면, 이렇게 하면 여기 선생님 뭐 주름도 별로 없지만, 이렇게 하면 주름도 많이 펴져요. 자, 여기 눈썹을 보세요. 눈썹 너무 잘생겼는데, 여기 눈썹 보면 눈썹까지 움직여. 보세요? 그죠? 네, 당겨지는 게 느껴지죠? 이마, 예, 이마까지 다 당겨져요. 예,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쭉 놓아서, 예, 이렇게 하시고.
스트레스로 인해 머리 기혈 불순환이 오면 머리의 신경혈관, 림프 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뇌졸중, 치매, 건망증, 두통, 비듬 등의 발병 요인이 되고 머리 모근이 약해지면서 탈모가 오게 됩니다. 머리의 기혈순환을 좋게 하는 기혈수저, 자석금합침 구입문의 공일공 사일팔일 오사사이.
자, 이번엔 셀프로 다 본인이 놓아서 꽉 잡았다가 뒤로 약간 잡았다가 놓으시고, 예, 그 다음에, 예, 위에서 잡지 말고 뿌리를 넣어서, 예, 잡았다가 놓으시고. 자, 이 뒤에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예, 잡아서 놓고, 뿌리, 뿌리 안으로 넣어서, 안으로 넣어서 뒤에, 뒤에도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또 이렇게. 그렇죠. 잡았다 놨다. 자, 여기 백회혈 있는데도 이렇게, 이렇게 딱 잡아서 이렇게 흔들어, 이렇게.
딱 잡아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딱 잡아서. 네. 네. 여기 동맥이 가는 이 가운데 쪽으로 해보세요. 이렇게 잡아, 이렇게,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렇지. 네. 자, 그 다음에 또 양손 이쪽에, 정수리 쪽에. 이렇게 해서. 그렇죠. 자, 어떠세요? 느낌이?
기분 좋아요.
기분이 좋대요. 자, 박수. 한번. 자, 이렇게 맨날 기분 좋게 사세요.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 끼셔야죠.
네?
체형교정사 자격증 취득 기혈테라피 교육. 지금 신청하세요. 건강상담 교육 문의 공일공 사일팔일 오사사이.